오늘도 쏘카에서 원래는 레이 오늘 한번 빌려보려고 했는데 레이가 없네요. 그래서 오늘도 캐스퍼 빌립니다. 그리고 오늘은 결혼 기념일이라서 와이프랑 아기랑 함께 외식과 오늘 또 이제 새로 이사갈 집 구경도 하고 등등 하려고 합니다. 같이 가보시죠. 고고싱.
한글날 결혼 기념일 3주년을 맞이하여. 어이씨.
사망사건.
3주년 만에 테테테해. 테테테.
퇴퇴퇴. 운전 미숙이. <laughs>
아, 그 차의 결함이 아니라 오빠의 잘못인 거지. 선글라스를 혼자 뒤에 끼고 멋쟁이 패션으로 출발합니다. 한껏 긴장한 그의 어깨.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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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어우씨. <laughs>
네, 최대한 <clears throat> 조심할게. 식기세척기 여기 들어갈 것 같아. 이 테라스가 있는 게 되게 장점인데, 여기서 촬영하고 그런 거 해도 괜찮을 것 같긴 한데, 여기는 막아놨네요. 이 화장실 안에 샤워 부스가 바로 문 앞에.
테라스 장점이 있어.
야, 집은 되게 외관은 이쁜 것 같습니다. 캐스퍼는 주유구가 여기 이렇게, 와, 주유구 열렸고 휘발유. 이거 어떻게 여는 거지? <laughs> 벌리면 되는구나 하고 이렇게 먼저 정전기 패드를 누르시고 터치.
주유를 하시기 전에 정전기 패드에 손을 꼭 올려주세요.
하고 이거 쏘카는 뭘로 해야 돼요?
원하시는 지불
휘발유
시간을 숫자를 입력하고 이나 원 버튼을 눌러주세요. 일시불 또는 신용카드를 넣어주시고 영수증 발행 전까지 IC카드를 빼지 마세요.
10,000원만 일단. 응.
보너스 카드를 읽어주세요. 카드가 없으시면 카드를 조립하시고 돈을 넣어주세요.
보너스 카드구나. 로즈를 주유구에 넣어주세요. 주유구를 그래서 콩콩콩콩콩콩콩.
초보 운전과 왕초보 운전의 콜라보.
콜라보. 여기는 초보 운전, 나는 왕초보.
여기는 왕초보.
외식하러 맛있는 거 먹으러 갑니다.
여기 피어니가 있네. 케이크가 맛있는 피어니. 이거 테라 배고파.
아이고, 고고싱.
고고싱! 차도 많고 사람 행인들도 많고 이런 날 조심해야죠.
일부러 <laughs> 휠 피해서 잡은 거였는데 한글날인 걸 간과했네.
아, <laughs> 그런 거였어. 우리는 연남으로 올 것인가, 연희로 올 것인가, 망원으로 갈 것인가. 식당마다 사람 많은 거 보세요. 와우.
아까 고가 타려다가 차선 변경이 좀 어려워서 포기하고 일로 오는 겁니다.
포기.
테라 좀비가 지금 <laughs>
한 손으로 테라케어, 한 손으로 남편 촬영. 힘이 드네요.
고생이 많습니다.
Let's go.
주차를 이제 완벽하게 이렇게 했고, 저희 가족은 이제 로얄 살롱이라는 곳에 이제 밥 먹으러 갔습니다. 오늘 그 한글날 휴일이라 런치 메뉴가 안 돼가지고 그냥 일반 브랜드 메뉴 이렇게 시킬 수밖에 없네요. 뭐 그래도 가격이 별로 안 비싼 것 같습니다. 미트 소스 스파게티, 나폴리탄 있고 머쉬룸 커리 파스타, 오무카레 우동, 카레랑 돈가스, 오므라이스 종류가 있고. 나 함박 스테이크 먹을까? 여기가 단골 레스토랑입니다. <laughs> 크리스마스 때 한번
생일 때도 오고.
생일 때도. 사이드로는 이렇게 토스트, 뭐 모닝롤, 샌드위치도 있고.
그러니까 일본의 키사텐 식사되는 카페 있잖아. 그걸 모티브로 한 카페인 거지 여기.
그렇구나. 일본에 이런 가게 많지. 드링크는 멜론 소다랑, 아, 크림 소다?
아니, 크림 소다. 여기 크림에 체리 올라가 있는 거.
아, 그럼 이거 먹고.
크림 소다랑 커피 젤리 썬데이
커피 젤리 썬데. 오케이.
주문할게요.
아, 커피 젤리는 저기 식사 끝날 때쯤 드리는 걸로.
네, 감사합니다.
네. 네, 오므라이스 하나, 함박 하나, 크림소다 하나, 커피 젤리 썬데 하나.
감사합니다.
네.
예. <laughs> 아, 여기 분위기가 너무 좋지 않습니까? 우드 느낌의 분위기 조명. 분위기 혼자 먹고 있는 우리 딸. 오므라이스 오므라이스 노래를 불렀는데.
감사합니다. 여기 같이 있는 거예요? 네, 같이 있어요.
샐러드. 멜론 주스 위에 아이스크림 위에 체리.
멜론 소다.
멜론 소다.
맛있어?
너무 맛있어. 눈물나게 맛있어.
함박 스테이크가 나왔습니다. 예, 요런 느낌. 이게 커피 젤리라고 하는 디저트입니다.
디저트.
한번 잡숴보겠습니다.
내가 한번 퍼서 보여줄게. 약간 푸딩 같달까?
젤리네?
커피 젤리, 푸딩 같이.
푸딩 같은 거네.
아이스크림이랑 크림이랑.
왕초보와 아가짱이 타고 있어요. 스티커. 와이프랑 아가랑 밥 맛있게 먹었고요. 와이프가 인생 네컷을 찍고 싶다고 해가지고 바로 고고싱 합니다. 고고싱. 여기 포토 힘? 헤임? 여기서 인생 네컷 찍으려고 합니다. 인생 네컷 처음 찍어봅니다. 헤임. 뭐가 나왔네?
짜. 사진 찍었고.
아이고, 사진 찍었습니다.
Let's go. Bye.
이제 카페로 고고싱.
Let's go.
왕초보 아가짱 태웁니다. 애기 태우고 있습니다.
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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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슈. 옆 골목을 이용해서 어디 한번 찾아볼까나? 여기 우회전 고군분투. 오늘 빡센 주차만 하고 있습니다.
카페 가려고 이제 주차했습니다. 아, 심하려. 유모차 끄는 남자.
참나. 방금까지 내가
다정한 남자. 따뜻한 남편.
사람 많다. 토지 몽블랑으로 시켰어.
이거는 뭐 아이스티인가?
아니, 스페셜 커피
아, 아메리카노? 아, 스페셜 커피? 스페셜 커피 같은 커피 하고 있네.
핸드 드립.
나는 따뜻한 라떼? 오트 라떼 시켰습니다. 하트 모양. 아, 오늘 이제 쏘카로 캐스퍼 빌려가지고 한글날인데 오늘 결혼 기념일 기념해가지고 외식도 하고 스케줄 하느라 좀 쫄렸는데 재밌었습니다. 되게 못한다. <laughs> 되게 못한다. 이거 조심해라. 이거
자기네 뭐.
되게 안 되네.
<laughs> 저는
이거 안 돼. 이거 안 된다.
그렇게 너무하네.
황급한 손가락.
어설프죠?
예.
지금 젖어 있었나 보다. 되게 못한다. 결혼 3주년 축하합니다.
결혼 3주년 축하합니다. 결혼 3주년 축하합니다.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라이언 준석 테라 결혼 3주년 축하합니다.
우리 가족 축하합니다.
아멘.
하나, 둘, 셋.
아름다운 그대여, 그대에게 날아가고파 아름다운. 반납하기 누르고 이제 반납을 완료하겠습니다. 예, 반납이 완료되었습니다. 총 9km 달렸네요. 이번 쏘카 운행 어땠나요? 좋았어요. 이제 왕초보 스티커 떼겠습니다. 아가짱 스티커도 떼고. 재밌게 보셨는지 잘 모르겠네요. 쏘카로 캐스퍼 한 네 번째인가 세 번째 빌려봤는데 몇 번 쏘카로 캐스퍼를 이제 빌려보니까 점점 긴장은 좀 풀리는 것 같아요. 시야가 좀 들어오고 앞으로 레이 전기차 이제 쏘카에서 대여하게 되면은 한번 또 빌려서 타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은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로켓 발사. 봄아 안녕, 오랜만이야. 그동안 잘 지내 행복해 보여.